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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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사이퍼즈 디렉터 정동일입니다. 이천십육 년 개발 목표 중 하나인 최적화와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과 일정을 말씀드리고자 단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자, 지금 사이퍼즈가 처한 상황이 어떤지 명확히 알고 있고 다양한 경로로 어, 능력자 여러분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뭐 이, 이것저것 매체를 모두 확인했다라는 뜻으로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우선 지난 디렉터 노트에서 예정이다, 안내하겠다 등 명확하지 않은 이야기로 혼란을 <laughs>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렇고요. 저는 디렉터 노트와 쇼미더샵 이 화 업데이트를 통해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시선 및 조커팀에 기대하는 것과 조커팀이 생각하며 준비해 나가고자 하는 방향에 차이가 있음을 인정하고 앞으로 능력자 여러분들에게 잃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작년 오월 동기화 문제 수정을 진행했던 파워싱크 프로젝트의 뜻을 계승해 파워싱크 이 탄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번 파워싱크 이 탄 프로젝트에 최우선적으로 적용하는 업데이트는 잡기 데미지 버그 수정으로 맵 버그 및 용성락 에임 버그도 선행적으로 수정될 것이며 어, 다른 버그와 컨텐츠 개선도 순차적으로 반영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무엇보다 계속해서 커뮤니티와 여러 창구를 통해 의견 듣고 변화를 줄 것이라는 믿음과 신뢰를 위, 얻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자, 뭐 그거야 뭐 그렇고요. 일단은 잡기 데미지 버그와 맵 그리고 용성락 에임 버그. 용성락 에임 버그를 누가 말했냐면 심판을 시작하겠다. 그분이 <laughs> 간담회 가서 저기 그 용성락 뜨면은 용성락 에임 작아지는 버그가 있거든요. 그, 그 수정을 하네요. <laughs> 그렇고요. 유월 구일 업데이트를 통해 잡기 데미지와 버그가 해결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만 일부 버그가 잔존할 경우를 대비해 다음과 같은 단계로 시스템 관리를 강화한 상태입니다. 일. 버그 발생 환경과 과정을 집중 모니터링하는 로그 시스템을 구축하고 해결될 때까지 업데이트를 거듭하겠습니다. 업데이트 단계마다 모니터링을, 모니터링으로 수집된 데이터 및 테스트와 조사를 반복해 얻은 전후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테스트와 조사를 반복할수록 사이퍼즈 플레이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는 버그들이 추가로 발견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문제가 발견되는 즉시 작은 문제라도 넘어가지 않고 게임의 완성도에 영향을 주는 버그 리스트를 공개, 수정해 나가는 행동을 취하겠습니다. 작은 문제라도 게임의 완성도, 영향, 버그 리스트 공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신 맵 버그 어, 관련해서 선행적으로 맵 디자인을 명확히 하는 방식으로 수정됩니다. 현재 맵 구조를 전면 수정하기에는 기술적 난제가 있어 시간이 좀 더 필요하나 유월 구일 이후 맵 디자인과 히트박스 구조에 관련해 개선한, 개선이 필요한 부분을 제보해 주시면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어디냐면 이 부분은 제가 얘기한 부분이 아니에요. <laughs> 이 부분은 제가 얘기한 부분이 아니에요.
근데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했겠지, 당연히. 왜냐면 이 부분은 이제 일부 부분이니까 이 부분이 아니라 이제 이, 이, 이제 이 반대 부분. <laughs> 여기는 이제, 어, 물론 제가 그 문제가 있었던 라인과 비슷한 라인이긴 하지만 옆에 있는 친구고 <laughs> 이 친구는 좀 달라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그나마 괜찮은 친구였는데 뭐 어쨌든 이것도 정확히 이제, 어, 그 이미지 개선을 했네요. 어쨌든 일부분만 패치하지 않았겠죠. 그렇게 당연히 아니죠. 여러분들 개발자를 때 뭘로 보는 거예요. 어쨌든 그건 그렇고, 다음으로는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유월 이십삼일에는 쇼미더삽 삼 화 업데이트 진행되며 이와 함께 지난 장인 간담회에서 언급되었던 내용 중 일부인 아이템 무게 시스템과 랜덤 데미지가 삭제됩니다. 자, 랜덤 데미지, 아이템 무게, 무게 아무 쓸모없는 거 삭제되고요. 랜덤 데미지 삭제됩니다. 아이템 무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나왔는데 뭐라고 얘기가 나왔냐면은 어, 우리도 몰라요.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랜덤 데미지는 어, 사실 이런 액션 게임 같은 경우에는 콤보에 대한 딜 계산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게임인데, 그런 게임에서 랜덤 데미지 폭이 너무 커서 내가 뭔가를 해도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어, 최대한 맞춰주기 위해서 랜덤 데미지를 삭제한다고 했는데 뭐 그건 그렇고요. 어쨌든 무엇보다 자리 비움으로 인한 랜덤 픽으로 팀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를 최소화하기 위해 입장 단계 재정립도 유월 삼, 이십삼일에 적용됩니다. 유월 이십삼일에 에, 뭐 이것저것 되네요. 어쨌든 어, 쇼미더삽 삼 화 업데이트 첫 주말인 유월 이십오일 토요일 쇼타임 이벤트를 진행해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아이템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자 합니다. 끝으로 공식전 보상입니다. 기존 보상이 강화돼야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접했는데 칠월 이십일일에 신규 캐릭터가 나오네요. 드로스트, 디아나. 어, 이에와 함께 테라 전용 복장 코스튬, 어, 전용 복장 코스튬, 티어별 외침권, 디아나 유니크 아이템, 웹페이지, 닉네임 이미지, 어, 이것저것 준다고 하네요. 어, 이번 매거진에서 언급하지 않은 매칭 시스템 개편과 위치렉 관련 업데이트 소식은 유월 이십팔일 디렉터 노트에서 진행 경과와 함께 보다 구체적인 일정을 안내할 것을 약속합니다. 어, 뭐야. <laughs> 하나밖에 없네. 어, 여러분들의 이야기 중 저희의 명확한 답변이 필요한 내용 또한 디렉터 노트에 담겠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이다. 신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디렉터 노트는 읽어보셨나요? 다양한 얘기가 올라왔는데 공식전 보상 관련 내용을 알려드립니다. 에이스 십만 테라.
<laughs> 우왕. 전용 코스튬, 시즌 칭호, 디아나 unique pack, 소모품 부스터 삼십오 개, 조커 클럽 골드 삼십일, 여섯 개, 여섯 개. <laughs> 티어 외친 거 백 개. 웹페이지 닉네임 이미지. 조커 삼만 테라. 와, 조커까지도 삼만 테라나 줍니다. 브론즈도 줍니다. 전용 코스튬, 종료 칭호, 시즌 칭호, unique super 부스터 한 개. 많이 줍니다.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잠깐만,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시즌 일에서 오 위, 추가 테라 일 위, 구십만 테라, 이 위, 칠십만 테라, 오, 삼 위, 오십만 테라, 사 위, 삼십만 테라. 일 위는 발빠른 알이 거주지를 찾아가 <laughs> 오프라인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laughs> 시즌 종료 시 알피에 따라 티어 테두리가 적용됩니다. 코스튬과 시즌 칭호는 제작이 완료되면 매거진을 통해 공개하고, 티어에 따라 시즌 종료 보상 코스튬 다르게 디자인됩니다. 티어에 따라 시즌 종료 보상 코스튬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다르게 디자인. <laughs> 설마 글자만 막 이렇게 막 이제 김병장 코스튬이면 이제 칠십육이 아니라 칠십칠, 칠십팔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지 설마. 어, 에이스와 조커 능력자는 웹페이지에서 자신의 티어가 표시된 닉네임 이미지가 표시됩니다. 아니요, 아니요. 랜덤 데미지. 그 외에 이제, 이제 우지 쓰면은 이제 칠팔구, 칠팔구, 칠팔, 칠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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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팔, 구 이렇게 뜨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팔팔팔팔팔팔팔팔 이렇게 뜬다고요. 그러니까 운이 더럽게 나쁘면은 칠칠칠칠칠칠칠칠 구칠칠칠칠칠 이렇게 뜨던 게 이제 팔팔팔팔팔팔 이렇게 떠서 다 같이 이제 평화로운 시대가 온다고요. 치명 안 뜨면 동일한 데미지가 뜨는 게 아니라 치명이 떠도 다 동일한 데미지가 떠요. 왜냐면 치명타는 오십 퍼센트 증가잖아요. 그러니까 팔백이 빵 뜨면, 치명타가 뜨면 천이백이 뜬다는 거예요, 무조건. 물론 방어력이나 이런 걸 따져야겠지만. 내일 맵은 조금 기대가 되네요. 근데 이게 맵이 색깔만 다른 리버포트 같이 되는 건가? 아, 잠깐만. 구조와 관련해 개선이 필요한 부분 제보해주시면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결과. 많이 알아봤겠지? 아마 봤을 겁니다. 예. 왜냐면은 여기에 다양한 경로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뭐 이것저것 여기저기서 이제 이슈가 된 거를 찾아본 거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참고를 한 걸 텐데, 어, 그러고 나서 보면은 뭐, 예, 그쵸. 아마 제가 언급한 거에 대해서는 얼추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서야 뭐 이제 내일 패치가 되면은 그때 들어가가지고 보면 되는 거고. 메트로폴리스 스프링필드. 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메트로폴리스랑 스프링필드는 똑같은 소스를 사용합니다. 똑같은 걸 사용해요. 이게 투명 막대기가 <laughs> 투명 막대기가 수정되려나? 얘네가 메트로폴리스랑 스프링필드에 있는 모, 모델링을 바꿨어요. 모델링을. 모델링을 바꿔서 hitbox를 줄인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상태에서 모델링을 한 거기 때문에 그거를 모델링을 바꾸려면 기둥을 키우거나 막 이래야 되는데, 모델링을 바꾸면 뭐가 달라지냐고요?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근데 우리가 볼 수 있느냐 없느냐죠. 뒤에가 어떻게 되려나? 예, 보이는 공간을 쏘게 하는 거 대신 그냥 아예 안 보이게. 예, 맞아요. 안 보이게 만든 것 같아요. 전지나 호타루 공지렉 이런 거는 그건 에이아이 출몰 렉인 것 같은데, 에이아이 로딩 렉인 것 같은데, 로딩 렉. 일단 초반에 로딩은 다 해놨긴 했는데 어, 다섯 마리를 initialize 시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거기서 불러지는 렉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그런 게 좀 있는 거죠. 뭐냐면은 총알 같은 거를 불러오는 건, 총알을 불러오는 거는 총알에 모델링 불러오고, 그 다음에 뭐 이제 걔한테 붙어있는 뭐 이제 충돌체나 이런 거 불러오고, 그 다음에 걔한테 붙어있는 명령어를 읽어오잖아요. 얘한테 뭐 무슨 스크립트가 달려있다 그러면 이제 총알은 앞으로 나갑니다 라는 스크립트가 붙어있고, 뭐 누굴 찾는지를 체크합니다를 알리는 스크립트가 붙어있다면 걔만 있으면 되는데, 전지 같은 경우에는 다섯 마리가 동시에 나오는데, 다섯 마리인가요? 다섯 마리가 어쨌든 동시에 나오는데, 몇 마리씩 동시에 나오는데, 걔네들이 이제 에이아이 패턴이 있잖아요. 뭐 누가 있으면 어디에 뭐가 있으면 무슨 스킬을 쓰고, 뭐 있으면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그런 것들을 다섯 개를 동시에 불러오니까 렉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인데, 모델링이 에이아이 영향, 예, 당연히 안 줍니다. 왜냐면은 어, 이 매거진의 내용이 뭐냐면 선행적으로 맵 디자인을 명확하, 명확히 하는 방식으로 수정이 진행이 됐잖아요. 구조를 수정하기에는 기술적 난제가 있다. 이 기술적 난제라는 거는 이제 어, 히트박스 자체를 재수정하거나 이럴 때에 어, 부하라든지 하나만 더 생겨도 그 사이퍼즈 내에 얼마나 많은 공격 스킬이 난무를 하는데, 근데 그거를 하나라도 늘어나면은 체크하기가 좀 크다 이거죠. 그리고 이런 기- 부분이 한두 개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마 내부적으로도 실험을 다 했을 겁니다. 뭐 어떤 거냐면 이제 세워놓고 더 세워보고 이제 게임을 해봤다던가 뭐 이런 거 했는데, 어, 부하 체크를 해봤더니 뭐 physics에 뭐 엄청난 양의 부하가 뭐 한 십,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막 이렇게 증가를 했다라고 하면은 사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증가해도 엄청나게 많은 증가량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제 게임 자체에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하는 파워 싱크라는 맥락에 잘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맵 구조를 명확히 수정하는 방식이 더 현명해요. 이게 더 현명합니다. 왜냐면 얘네는 그냥, 그냥 그림이 늘어날 뿐이거든요. 늘어나는 것도 아니야. 그냥 그림이 교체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그냥 그래요. 이제 이거를 교체해서 뭐 렉이 늘어난 것 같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예 부하가 더 생겼다 말다가 아니라 그냥 부품 교체만 한 거라서 마치 범퍼가 구겨진 부분을 새 범퍼로 교체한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무런 뭐 차가 무거워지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그냥, 그냥 똑같을 겁니다. 아주 잘한 거죠. 렉을 개선해야 되니까 최대한 가볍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충돌체를 처리하는 거를 바꾸게 되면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서 이런 거는 이제, 어, 배제를 해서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이제 수정을 했네요. 아니, 업데이트 할 때마다 늘어나니까 컨텐츠가 늘어나잖아요. 처리해야 될 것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그렇게 걸리는 거죠. 그렇게 복잡하게 만든 게 아니라 여러분 오 년 동안, 아니 사람도 늙잖아요. <laughs> 늙는다고. 예를 하나 들어드리자면은, 어, 가장 쉬운 걸로는 이제 사람의 몸이 있죠. 늙잖아요. 늙으면은 힘들어지잖아요. 나이를 먹으면 관절도 잘 안 움직이고 비유가 오면은 무릎 팍 쑤시고 그러잖아요. 뭔가 몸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잘 안 되고 막 이러잖아요. 게임도 똑같아요. 게임도 자꾸 업데이트하면서 나이를 먹어가기 때문에 무거워져요. 무거워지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렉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온라인 게임인데, 더군다나 온라인 게임이니까 네트워크를 사용하니까, 어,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게임이 렉에 취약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속도를 중시하고 실시간을 중시하기 때문에 얘네는 네트워크 쪽에다 던지는 자료가 걔네한테 도착했는지 안 했는지는 신경 쓰지 않고 던지기만 해요. 그래서 잘 잡으면은 잘 전달되는데 잘 못 던지고 <laughs> 거기서 손실되거나 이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제 잡기렉이나 이런 게 발생을 하는 거죠. 왜냐면은 내가, 내가 그러니까 중앙 뭔가 이제 운영자가 있다고 쳐봐요. 운영자가 있다고 치고 나랑 일이랑 이랑 아예 같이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일이 어떤 걸 잡았대. 잡아서 그거를 운영자한테 알려줬어요. 운영자한테 알려줬는데 편지를 던지던 도중에 편지가 날아간 거야. 그럼 운영자는 모르잖아요. 운영자는 이한테 얘가 일이 뭔가를 잡았다. 그러니까 걔를 때리면 데미지 안 들어간다라는 걸 알려줘야 되는데 운영자는 그 사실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가 일이 잡은 뭔가를 때리면 때려지는 거예요. 그게 잡기렉이에요. 그냥 때리면 때려져. 왜냐면 정보 손실이 발생을 해서 모르니까. 그런 이유예요. 그런 이유거나 아니면 핑! 핑이 있죠.
자, 일이 뭔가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일이 삼을 잡았다고 쳐봐요. 일이 삼을 잡았는데 그거를 운영자한테 편지로 날리던 도중에, 날아가는 도중에 이가 삼을 때린 거예요. 이가 삼을 때렸는데 운영자는 아직 모르잖아요. 운영자는 아직 몰라가지고 이는 삼을 때릴 수가 있어. 이는 빡빡 때리고 있는데 일은 내 화면에서는 내가 삼을 잡고 있잖아요. 근데 이가 삼을 때리고 있으니까 야 이거 뭐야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운영자가 뒤늦게 알려줍니다. 이한테 야 삼 걔 일한테 잡혀있어. 때리면 안돼. 못 때려. 뭔 소리야 나 지금 때리고 있는데 <laughs> 이미 늦었어. 계속 때리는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laughs> 그게 잡기렉이에요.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최대한 줄이는 방법이 있는 거지. 천분의 일, 만분의 일, 천 게임, 만 게임, 십만 게임, 이십만 게임, 백만 게임 하면은 생겨요. 발생할 수, 아니 볼 수밖에, 관찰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걸. 튕긴 유저 캐릭터를 공격해서 캐릭터 만든 거요. 아마 비슷할 겁니다. 자, 튕겨가지고 네트워크랑 연결이 끊겼어. <laughs> 근데 자, 튕기는데, 튕겼는데 캐릭터는 있잖아요. 그 아마 저도 모르, 잘 모르겠는데 왠지 이런 느낌일 것 같아. <laughs> 튕겼는데 캐릭터는 남아있잖아요. 더미가 있어. 더미가 있는데 어, 운영자는 더미가 어딘가 좌표에 있다는 거는 자기가 가장 마지막 신호로 알고 있어요. 그냥 생존 신호가 뭔가 있어. 생존 신호가 있어가지고 어디 있는지는 알고 있는데, 어, 얘가 좀 다음 때보다 얘가 왜 연락을 안 하지? <laughs> 얘가 왜 연락을 안 하지? 같은 느낌인 거야. 얘가 연락을 할 때가 됐는데 연락을 안 해. 그래서 얘 좌표가 계속 가만히 있는 데 있어. 그냥 거기 있는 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건가? <laughs> 뭔가, 뭔가, 야! 불렀는데 얘기를 안 해. <laughs> 죽었어? 그리고 나서 얘 죽었네 하면은 이제 그 캐릭터 사라지는 건데 그 전에 이제 다른 애들이 와서 때리는 거지. 야, 이거 뭐냐? 이러면서. <laughs> 야, 운영자 여기에 있는 거 맞지? 어, 맞는데 얘기는 안 해. <laughs> 근데, 근데 어쨌든 있어. 그러니까 어, 때려봐. 상관없어. 어쨌든 맞긴 맞는데 거기 있긴 있는데 잘 모르겠어. 얘가 죽었나 살았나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식 연락이 안 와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나갈 때 죽었다라는 거를 이제 알려주고 나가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만약에 어, 비정상적인 경로로 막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게 인터넷이 갑자기 끊겼거나 뭐 이런 거는 어, <laughs> 이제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러분 인터넷이 맨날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한 뭐 한 이제 연결하다가도 뭐 몇 프레임 끊길 수도 있고 그런데 몇 프레임 끊겼다고 게임에서 나가지면 여러분들 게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 정도 시간을 이제 그 봐주는 거예요. 어, 이 자식 일 프레임이나 편지를 안 보냈어? 넌 죽었어. 그러면서 아웃시키는 게 아니라 음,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좀만 더. 아니야, 이젠 죽었어. <laughs> 그래서 이제 관짝에 묻는데, 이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했을 때 기다리는 도중에 운영자는 얘네가 여기 있다는 걸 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삼이 와가지고 때리는 거지. 야, 여기 일 여기 있지? 어, 있어 있어. 때려 때려. 괜찮아. 데미지 뜨고 뭐 다 뜹니다. 근데 <laughs> 대체 그 일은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야, 너 맞았는데 데미지 몇이나 들어왔어? 어딨어? 경직도 날라갔어? 뭐야? 뭐 했어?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어, 죽었네 얘. <laughs> 이제 관짝에 묻는 건데, 그러면 이제 캐릭터 사라지는 거죠. 근데 이제 팀, 그 이제 강종을 때리거나 뭐 게임 종료를 하거나 이러면 이제 그 운영자한테 야, 나 나간다, 나 죽는다, 관짝에 묻힌다 이렇게 알려주고 나가기 때문에 바로 나가지는 건데, 뭐 그런 경로가 아닐 경우에는 이제 어, 그런 게 있는 거죠. 그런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랜선이 뽑히거나 인터넷이 끊기거나 장시간 끊기거나 이런 거죠. 이제 그런 걸 악용해서 쓰는 게 이제 어, 랜선 뽑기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온라인 게임은 고칠 수가 없어요. <laughs> 랜선 파이터들이라고요. 이건 고칠 수가 없어요. 고칠 수 없는 문제예요. 이제 그게 무거워졌다는 거죠.